여러분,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오심이 무슨 기쁜 소식입니까? 사실 연결이 잘 안 되거든요. 예수님 태어나심으로 그들에게 좋은 소식이 뭔가? 그게 딱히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그런데 분명히 천사는 얘기했거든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그랬거든요. 도대체 뭐가 좋은 소식이냐? 지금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시고 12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 이건 뭐 흔히 볼 수 있는 장면은 아니죠. 아이가 태어났는데 구유에 누워있는 이런 모습, 너희들이 지금 달려가서 볼 수 있는데 그걸 볼 텐데 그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어떤 표적입니까? 그게 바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의 표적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하늘에는 영광이고 땅에는 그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다라고 하는 이것이야말로 그들에게 기쁜 소식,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점에서 그럴까요? 먼저는 하늘에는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는 거예요. 뭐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이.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까? 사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뭐에 이르지 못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 그런데요, 로마서 3장 24절에 기록하는 바와 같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누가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피로 값주고 죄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었느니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영광에 이르지 못할 우리를 죄사함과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을 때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한다라고 한 이 믿음은 누구를 향한 믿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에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오늘 목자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 그들에겐 영광이 없어요. 왕이나 무슨 세상 영광 있지. 그들에게는 영광이 있을 리가 없어요. 빛나는 그 어떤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목자들이 나중에 떠날 때 어떻게 됩니까? 20절 말씀 보세요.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께 영광. 이 목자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것이 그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 될 수 있었던 것은 평화였다는 것입니다. 평화. 그들은 평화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죄로 인해서 깨져 있었고 로마의 압제 속에서 어떤 평화도 없었습니다. 그들의 개인적인 문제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평화가 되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했고 죄로 인해서 사람과 사람이 단절된 그 세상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시면 거기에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얻었다. 우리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찔림당하시고 상처 받으시고 징계를 받으심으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진정 영광이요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